저는 이제 60을 넘긴 평범한 주부입니다. 남편은 아침 일찍 출근하고 아이들은 모두 독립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오후 2시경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햇볕이 따스하게 들어오는 평범한 가을 오후였죠. 텔레비전에서는 일일 드라마가 나오고 있었어요. 주인공이 사기를 당하는 장면이었는데 저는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어떻게 저런 뻔한 수법에 속지? 그때만 해도 그것이 제 이야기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차 한 잔을 마시며 오늘은 뭘 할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빨래도 다 널었고 저녁 준비까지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평온한 일상이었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문자 메시지 알림이었어요. 요즘 스팸 문자가 워낙 많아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화면을 보는 순간 마음이 덜컥했어요. 고객님께서 신청하신 카드가 배송 중입니다. 내용을 천천히 읽어보니 더욱 이상했습니다. 저는 최근에 카드를 신청한 적이 없었거든요. 혹시 기억을 잘못하나 싶어서 지갑을 꺼내 카드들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았어요. 역시 새로 신청한 카드는 없었습니다. 문자를 다시 읽어보니 발신자도 명확하지 않았어요. 단순히 배송센터라고만 되어 있었습니다. 뭔가 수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혹시나 해서 일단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문자를 받고 고민하고 있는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지만 혹시 중요한 일일 수도 있어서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카드 배송기사입니다.
정중한 목소리였습니다.
김 고객님이시죠? 주소 확인 좀 해주세요.
저는 네, 맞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부천시 원미구 중동 1234번지인데 맞나요?
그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그곳에 살지 않아요. 부천시 원미구 중동이라니. 제가 사는 곳과는 전혀 다른 지역이었어요. 배송기사는 당황한 듯 말했습니다.
아, 그럼 주소가 잘못 입력된 것 같네요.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더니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고객님, 지금 URL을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기 접속해서 주소 오류를 신고해주세요.
저는 전화를 끊고 나서 혼란스러웠습니다. 내가 카드를 신청한 적이 없는데 왜 배송이 되지? 중얼거리며 생각에 잠겼어요. 부천시 원미구 중동이라는 곳은 정말 생소했습니다. 친척이나 아는 사람도 그곳에는 없었어요. 그런데 왜 제 이름으로 그곳에 배송이 되고 있을까요?
혹시 누군가 제 개인정보를 악용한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최근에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워낙 많이 일어나잖아요. 뉴스에서 본 기억이 났어요. 나이 드신 분들을 노린 사기가 늘고 있다고 했었죠. 하지만 설마 제가 그런 일을 당할 줄이야. 마음 한편으로는 여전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배송기사의 목소리도 친절했고 상황 설명도 그럴듯했거든요. 곧이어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예상했던 URL 링크와 함께 주소 오류 신고는 여기서 해주세요. 신속한 처리를 위해 개인정보 입력이 필요합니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링크 주소를 자세히 보니 복잡한 영문과 숫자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이런 링크들을 별 생각 없이 클릭했었는데 오늘은 왠지 주저됐어요. 아마도 드라마에서 본 사기 장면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일단 링크를 누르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정말 배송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처리하나 싶었거든요. 평소에 택배를 받을 때는 이런 절차가 없었는데 말이에요. 그냥 주소가 틀리면 배송기사가 직접 연락해서 정정하거나 반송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뭔가 이상했지만 워낙 친절하게 설명해줘서 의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테이블에 내려놓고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일상에 고요했던 순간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이상하다는 신호가 계속 보내져 왔거든요. 이런 느낌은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직감 같은 것이었습니다. 결혼하고 자식을 키우면서 위험한 상황들을 많이 겪어봤거든요. 그때마다 이런 묘한 불안감이 저를 지켜줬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의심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요즘 세상이 각박해져서 모든 걸 의심하며 살아야 하나 싶어서요. 배송기사도 그냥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복잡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어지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뭔가 석연치 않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고민하고 있는데 또 전화가 울렸습니다. 아까 그 배송기사였어요.
고객님, 주소 오류 신고 안 하셨나요?
목소리에 조금 조급함이 묻어났습니다. 아, 죄송해요. 지금 하려고 했어요. 저는 당황해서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고객님, 빨리 처리하지 않으시면 카드가 엉뚱한 곳으로 배송돼 버려요. 그럼 개인정보 문제도 생길 수 있고요.
그 말에 마음이 급해졌어요. 개인정보 문제라니 생각만 해도 무서웠습니다. 지금 바로 할게요. 저는 서둘러 대답했어요.
네, 그럼 빠른 처리 부탁드립니다.
오늘 안에 처리하지 않으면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배송이 진행돼 버려요.
상대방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마치 정말 급한 일처럼 들렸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받은 링크를 눌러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아이폰에서 링크가 제대로 열리지 않았거든요. 사실 저는 원래 아이폰을 쓰지 않았어요. 나이가 있다 보니 복잡한 스마트폰보다는 단순한 폰이 좋았거든요. 그런데 둘째 딸이 몇 년 전부터 계속 말했어요.
엄마, 아이폰이 개인정보 보호에 훨씬 좋아요. 요즘 해킹이나 사기가 많으니까 꼭 바꾸세요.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딸이 워낙 간절히 부탁해서 바꾸게 되었죠. 처음 몇 달은 정말 어려웠어요. 사용법도 복잡하고 예전 폰과 달라서 헷갈렸거든요. 하지만 딸이 차근차근 가르쳐줘서 이제는 꽤 익숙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링크가 열리지 않으니 처음에는 인터넷 연결이 안 좋은가 싶었어요. 와이파이를 껐다 켰다 해보고 다시 시도해봤어요. 여전히 안 됐습니다. 몇 번을 시도해도 마찬가지였어요. 페이지가 로딩되다가 중간에 멈추거나 아예 열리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는 이런 문제가 없었는데 유독 이 링크만 안 열렸어요. 혹시 링크에 문제가 있나 싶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주소가 너무 복잡하고 생소한 도메인이었어요. 일반적인 배송회사 홈페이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배송기사가 왜 이렇게 급하게 요구하지? 정상적인 업무라면 이렇게 재촉할 이유가 없을 텐데 말이에요. 의심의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제가 신청하지 않은 카드였어요. 둘째, 전혀 모르는 주소로 배송 중이라고 했습니다. 셋째, 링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어요. 넷째, 배송기사가 비정상적으로 급하게 처리하라고 재촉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일 수는 없었어요. 상대방은 계속해서 서둘렀습니다.
고객님, 빨리 하셔야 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잠시 숨을 고르고 생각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특히 배송기사라는 사람의 말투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정중했는데 지금은 거의 협박조로 바뀐 것 같았습니다. 이건 분명히 정상적인 업무 처리가 아니었어요. 저는 마침내 용기를 냈습니다. 죄송하지만 일단 확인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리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혹시 정말 중요한 일이었는데 제가 잘못 판단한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들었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하다는 직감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행동에 나서기로 했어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직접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해서 해당 카드 회사의 공식 고객센터 번호를 찾았어요. 광고나 스팸으로 나오는 번호가 아니라 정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번호를 찾았습니다. 번호를 확인하고 나서도 한 번 더 검증해 봤어요. 다른 포털 사이트에서도 같은 번호인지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할 때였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카드회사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동응답 메시지가 나왔고 상담원과 연결되기까지 조금 기다려야 했어요. 그 짧은 시간 동안에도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혹시 제가 괜한 의심을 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드디어 상담원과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센터입니다.
친절한 목소리였어요. 저는 상황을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제가 신청하지 않은 카드 배송에 대해서 전화를 받았는데요. 확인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성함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세요.
본인 확인을 거친 후 상담원이 시스템을 확인했습니다. 잠시의 침묵이 흘렀어요. 그 시간이 너무나 길게 느껴졌습니다. 마침내 상담원이 입을 열었어요. 샵샵 챕터 4에 3 충격적인 진실 5분. 상담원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고객님, 저희 시스템을 확인해 본 결과 고객님 명의로 발급된 카드는 전혀 없습니다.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그럼 아까 받은 전화는 뭔가요?
방금 받으신 전화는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요즘 이런 수법의 보이스피싱이 늘고 있어요.
상담원은 침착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카드 배송을 빌미로 개인정보를 빼내려는 신종 사기 수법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안도감과 함께 서늘한 긴장감이 몰려왔어요. 내가 거의 속을 뻔했구나 하는 생각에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다행히 의심했던 덕분에 큰 일을 피할 수 있었죠. 상담원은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절대로 그런 링크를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개인정보가 모두 유출될 수 있어요.
상담원은 더욱 심각한 내용을 알려줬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이미 개인정보 유출 위험에 노출되신 것 같아요.
그 말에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가요?
사기범들이 고객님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정확히 알고 있었잖아요. 어디선가 개인정보를 입수했다는 뜻입니다.
상담원의 설명이 계속됐어요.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서 몇 가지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규 카드 발급과 대출을 막아두는 것이었어요.
고객님 모르게 카드나 대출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통장 개설도 제한해두는 것이었습니다.
요즘에는 타인 명의로 통장을 만드는 사기도 많아요.
세 번째는 정기적으로 본인의 신용정보를 확인하는 것이었어요. 이런 얘기를 듣고 있으니 정말 무서웠습니다. 상담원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고객님, 앞으로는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개인정보가 어떻게 유출되는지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인터넷 쇼핑몰이나 각종 사이트에 회원가입할 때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전화상으로 개인정보를 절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저는 그제서야 심각성을 깨달았어요. 내 이름으로 내가 모르는 카드나 통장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건가요? 질문하자 상담원은 안타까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실제로 그런 피해 사례가 많이 접수되고 있어요.
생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제가 모르는 사이에 제 명의로 빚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다행히 미리 조치를 취하시면 그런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상담원은 저를 안심시키며 말했어요. 저는 즉시 조치를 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 생기면 안 되거든요. 상담원이 알려준 방법들을 하나하나 메모했어요.
먼저 저희 카드 회사에서 신규 발급을 제안해 드릴게요.
다른 카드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제한해 두시는 게 좋아요. 은행에 가셔서 통장 개설 제한도 신청하세요. 신용정보회사에 본인 인증 강화 서비스도 신청하세요.
할 일이 너무 많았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요. 마음속에는 불안감과 함께 결단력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 방심해서는 안 되겠다고 다짐했어요. 상담원은 마지막으로 당부했습니다.
오늘처럼 의심스러우면 꼭 공식 고객센터로 연락하세요. 고객님이 현명하게 대처하셔서 큰 피해를 막으셨네요.
그 말에 조금이나마 마음이 놓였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갑자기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며칠 전에도 비슷한 전화를 받았었어요. 그때는 택배 배송 확인이라고 했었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넘겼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것도 사기였을 가능성이 높았어요. 또 한 번은 카드 사용 내역 확인이라면서 전화가 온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도 귀찮아서 대충 넘어갔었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달랐습니다. 더 정교하고 더 위험했어요. 배송기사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주소까지 물어봤으니까요. 실제로 존재하는 동네 이름을 대면서 말이에요. 점점 수법이 교묘해지고 있다는 게 무서웠습니다. 작은 방심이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어요. 저는 바로 외출 준비를 했습니다.
은행에 가서 통장 개설 제한 조치를 취해야 했거든요. 가방을 챙기면서도 마음이 복잡했어요. 이런 일을 당할 줄이야 꿈에도 몰랐습니다. 길을 걸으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요즘 사기 수법이 이렇게 정교한지 몰랐어요. 예전에는 단순하게 복권에 당첨됐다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은 정말 그럴듯하게 속이잖아요. 은행까지 가는 동안 이런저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혹시 제 주변 사람들도 이런 사기에 당했을까 하는 걱정도 들었어요. 특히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더 위험할 것 같았습니다. 기술에 익숙하지 않으시니까 의심하기도 어려우실 거예요. 이런 정보를 공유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행에 도착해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직원도 이런 사례를 많이 접해봤는지 바로 이해했어요.
요즘 정말 이런 일이 많아요. 현명하게 대처하셨네요.
직원은 친절하게 절차를 안내해 줬습니다.
신규 통장 개설 제한 서비스를 신청하시는 거죠?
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요. 서류를 작성하면서 직원이 추가 설명을 해줬어요.
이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본인이 직접 오시지 않으면 통장 개설이 안 돼요. 대출 제한 서비스도 함께 신청하시는 게 좋겠어요.
저는 모든 보안 서비스를 신청했습니다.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안전이 최우선이었거든요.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덕분에 더 큰 피해를 막으셨네요.
그 말에 마음이 한결 놓였습니다. 은행에서 돌아온 후 저는 중요한 결정을 했습니다. 이 경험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는 거였어요. 먼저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이웃들에게 알렸습니다. 요즘 카드 배송을 빌미로 한 사기가 있다더라고요. 조심하세요. 대부분 놀라면서 고마워했어요. 몰랐으면 속았을 뻔했네요. 어떤 분은 저도 비슷한 전화를 받았는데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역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던 거예요. 저는 더욱 적극적으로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마트에서 만나는 분들, 병원에서 만나는 분들에게도 이야기해줬어요. 모르는 전화는 일단 끊고 공식 고객센터로 확인하세요. 모든 분들이 감사해 하셨습니다. 이 일을 겪고 나서 저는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첫째, 직감을 믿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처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둘째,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하다는 거였어요. 귀찮더라도 공식 채널로 확인해 보는 것이 최선이었습니다. 셋째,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꼈어요.
한번 유출되면 계속 위험에 노출될 수 있거든요. 넷째, 주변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혼자만 알고 있으면 소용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도 같은 피해를 당할 수 있으니까요. 경험이 두려움이 아니라 지혜로 바뀐 거였죠. 이제는 사기 전화가 와도 당황하지 않을 자신이 있었어요. 의심부터 하고 확인하는 습관이 완전히 몸에 배었거든요. 특히 비슷한 나이의 친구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많이 도움이 됐다고 했습니다. 덕분에 미리 알게 됐어요. 라고 고마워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뿌듯했어요. 저녁 때 가족들이 모두 모였을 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줬습니다. 남편은 깜짝 놀라면서 다행히 속지 않았네 라고 안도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스러운 표정도 지었습니다. 앞으로 더 조심해야겠어. 큰아들은 엄마, 이런 전화 오면 무조건 저한테 먼저 연락하세요 라고 말했어요. 둘째 딸은 요즘 정말 이런 사기가 많다더라. 친구 엄마도 당할 뻔했다고 했어 라고 걱정했습니다. 가족들 모두 제가 현명하게 대처했다고 칭찬해줬어요. 특히 처음엔 의심스러웠지만 끝까지 확인해 본 게 잘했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들이 안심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 속았다면 가족들에게 얼마나 걱정을 끼쳤을까요? 이 사건 이후로 저의 일상에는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먼저 모르는 번호의 전화는 받지 않게 되었어요. 정말 급한 일이면 문자를 남기거나 다시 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인터넷 쇼핑을 할 때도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항목을 꼼꼼히 확인하고 필수가 아닌 정보는 제공하지 않았어요. 또한 정기적으로 신용정보를 조회하는 습관도 생겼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제 명의로 만들어진 카드나 대출이 없는지 확인했어요. 비밀번호도 모두 복잡하게 바꿨습니다. 생일이나 전화번호 같은 단순한 번호는 절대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보안 효과를 만들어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더 나아가 동네 부녀회에서도 이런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보이스피싱 예방법이라는 주제로 작은 모임을 가졌어요. 제 경험담을 들려주고 대처 방법을 설명해 줬습니다. 무엇보다 의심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상하다 싶으면 일단 끊고 확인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담을 들려주셨어요. 어떤 분은 택배 도난 신고라는 명목으로 사기를 당할 뻔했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자녀 사고라는 급박한 상황을 연출해서 돈을 요구하는 전화를 받았다고 하더군요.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다 보니 모두가 경각심을 갖게 되었어요.
우리 동네에서만큼은 이런 사기가 통하지 않을 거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샵샵 챕터 8에 1 새로운 사기 수법들 5분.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사기 수법들을 계속 접하게 되었습니다. 뉴스나 인터넷을 통해서 말이에요. 메신저 해킹을 이용한 사기도 있었고요. 코로나 지원금을 빌미로 한 사기도 있었습니다. 중고거래 사기부터 투자 사기까지 정말 다양했어요. 수법이 계속 진화하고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어떤 수법이 나와도 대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핵심은 같거든요. 의심스러우면 확인하기, 개인정보 절대 알려주지 않기, 급하게 처리하라고 하면 더욱 조심하기. 이 원칙만 지키면 어떤 사기도 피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 경험이 이런 확신을 갖게 해준 거였어요. 지금 저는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돌이켜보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그때 의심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개인정보가 유출되고 제 명의로 각종 금융거래가 이루어졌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하지만 한 번의 의심과 한 번의 확인이 저를 지켜주었어요. 정말 간단한 행동이었지만 그 효과는 엄청났습니다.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어요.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보냈구나 하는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가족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앞으로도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거예요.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항상 조심하는 것. 그것이 제가 얻은 가장 소중한 교훈입니다. 사기범들은 우리의 방심을 노리고 있어요. 특히 나이가 있는 분들을 쉬운 대상으로 생각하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 지혜를 믿고 의심스러우면 주저하지 말고 확인해 보세요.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가족이나 전문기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기는 정말 작은 틈에서 파고든다는 걸 몸소 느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주의하고 서로 도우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도 저처럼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꼭 확인해 보세요. 우리의 소중한 일상을 지키는 건 결국 우리 자신이니까요. 함께 조심하고 함께 지켜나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주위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